어, 저희 회사는 주식회사 DHI입니다. 저희 회사가 상주하고 있는 것은 사천시 사남면 해안도로가에 있습니다. 저희 공장에 와보신 분은 알겠지만은 사백 톤 크레인을 비롯해서 주 생산 품목은 어, 특수 파이프인 스테인레스 파이프, super duplex, 그다음 티타늄 이런 고급 파이프를 생산 설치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직장인들의 멋진 한판 승부. 안녕하세요. 서경방송 아나운서 송기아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바로 디에이치아이의 누비라 팀의 연습 경기가 펼쳐지고 있는 사천고등학교입니다. 지금 제 뒤에 보시면요, 이 붉은색 유니폼을 입은 팀이 바로 누비라 팀인데요. 오늘 그 땀과 열정이 가득한 누비라 팀의 연습 경기 현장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네, 오늘 누비라 팀의 감독님 모시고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감독님, 누비라 팀에 대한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저희 루비라 티비라고 하면은 그 그라운드를 누비라 하는 그런 어떤 명칭을 가지고 각 그 부서원으로서 각자 업무를 맡고 있는 각 부서가 다 상당히 틀립니다.
네. 네.
그런 틀린 과정에서 축구를 통해서 서로 상호 해-, 소통하고 그래서 업무적인 그 체계를 원활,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그런 어떤 축구를 통해서 같은 팀을 이루는 그런 팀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네. 어, 그렇다면 이 누비라 팀 작년의 성적은 조금 어땠나요?
그래서 작년에는 사실 저희들이 뭐 준비를 많이 못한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조금 성적이 저조한 일 회전 뭐 통과 정도 그렇게 했습니다.
네네. 아, 작년에는 조금 아쉬운 성적을 거뒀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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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작년에 조금 아쉬웠다면 이번에 경기에 임하는 각오가 조금은 남다를 것 같아요. 이번에 특별히 구상하는 전략이나 전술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저희들 오-, 올해 이번 대회 직장 대회 참가하는 선수들도 마찬가지로 상당한 그 임하는 각오가 좀 남다릅니다. 올해는 또 좀 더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서 여러 팀과 어떤 친선 게임도 많이 했고 나름대로 전략을 세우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올해는 아마 좋은 성적을 거두리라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어, 나름대로의 전략을 세우고 또 많은 친선 경기를 통해서 많은 연습을 했다는 누비라 팀, 어, 이번 연도 좋은 경기 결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감독님 마지막으로 우리 화이팅 한번 외치고 마무리해 보도록 할까요?
예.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직장인들이 만나서 같이 운동을 하니까 너무 즐겁고 좋네요. 이번 대회 우리 우승까지 한번 목표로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DHI 화이팅!